안녕하세요. 인권TV 송민웅 기자입니다. 지금 현은 비가 줄줄 오는 가운데 성심당 앞에 와 있는데요. 아시죠? 성심당. 성심당은 대전, 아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빵집입니다. 그 빵집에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있고 여기는 줄을 서는 곳으로도 유명합니다. 그 바로 앞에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날 갑자기 성심당 전후 앞으로 해가지고 서로 차 없는 거리라고 해서 그런 말뚝을 박아가지고 차 진입을 막고 있습니다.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기도 하지만은 이 오고 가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할 것은 성심당의 책임이지 왜 이걸 도로를 막아서 공용 도로를 막아서 해주냐는 비판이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주의 관계되는 분, 여기 지역에 사시는 분인데요. 이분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. 이 막은 경우에 어떤 피해가 생기는 거죠?
이게 이제 성심당이 사실 빵을 사려고 줄이 많이 서다 보니까 교통 위험도 있고 우회전한 차에 뭐 다치시는 분도 생기기 때문에 아마 상인회하고 이 성심당 측하고 아마 그런 얘기를 불편을 하니까 그 교통안전심의위원회를 거쳐서 이게 말뚝을 설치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이게 빵 사시는 분 구매자를 위해서 이런 보행자의 또 자유를 침해하는 것 같고요. 또 한편으로는 빵을 사시는 분 안전을 위해서 했다고 하지만 지나다니는 행인한테는 빵 사시는 분들 때문에 불편하고, 차량도 마찬가지로 우회전할 차량을 직진하다 보니까 저쪽 직진 통로 쪽은 또 병목 현상이 생겨서 차량 정체로 또 시민들의 불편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이것은 성심당만을 위한 하나의 자리 앞마당을 해준 것 같아가지고 아마 이것을 제가 한번 알아보고 있는데, 지나다니시는 분이나 주변 상인들도 불편함을 또 많이 호소하고 있고요. 이게 또 성심당이 대전에 하나의 뭐 빵 문화지만 결과적으로는 성심당만을 위한 은행동이 아니지 않습니까? 이 상인들도 다 같은 사람들인데 그분들한테 의견 하나도 안 물어보고 교통안전심의위원회를 했다는 것은 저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제가 기자가 볼 적에도 이 성당 요 앞에만 이렇게 통행금지 했다는 것은 잘못된 특혜라고 보고요. 이왕 한다면 전체적으로 은행 이 전체 상가를 일방 통행을 통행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옳았다는 판단입니다.
아, 이 사람, 지금 이 특혜 조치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뭐 방침이 있나요?
저는 이 차량 위험한 것을 원래는 성심당 자체에서 그 손님들의 안전을 확보해야 되고 대비책을 세워야지, 이거는 중구청과 뭐 대전 중부서와 이런 뭐 상인회 관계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거 성심당에 대해서 이렇게 특혜성 이런 도로를 막아주고 앞마당 100여 평을 땅 공시지가가 얼만데 이 자리를 막아서 성심당에 손님들 구매자들만 위한 것을 한 것은 딴 사람들의 편의는 다 무시한 채 진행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
제 생각에는 이게 이걸 막을 적에 지역 상인들의 동의가 있었을 것으로 보는데,
저는 주변에 물어보니까 동의 물어본 적은 없고요. 그 상인회 뭐 몇 명 분들한테 의견을 청취하고 바로 이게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.
아, 그런 또 의혹이 있을 수 있군요. 상대 측에 어떤 대가를 지불했다든가 어떤 뭐를 지불하고서 이렇게 했을 수도 있다는 그런 의혹도 제기가 될 수 있겠군요. 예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인권TV 송윤웅 기자였습니다. 어떻게 이런 특혜가 됐는가는 계속적인 취재로 인해서 독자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